해요.
뭐야?
어이야? 호텔이야.
누나, 누나 왔을 텐데.
어?
누나.
누나 만났을걸?
저기 있네.
눈이 튀어나왔어. 응? 줘봐, 줘봐. 누나가 눈 안 튀어나오게.
남아?
여기.
이게 뭐야?
머리 묶었다. 맞아. 두 번째 머리카락. 쓰레기.
아니 근데 그냥 뭐 아침에 차 타고 가자. 차 타고 겨울에는
아니, 머리가 왜 이렇게 됐어? 먹어. 안녕하세요. 방금 전에 간식을 먹고 지금은 수영하려고 해요. 안녕하세요.
수영 이런 거는 엄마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얘들아, 어디, 어디가?
너네 그 오늘 이거 없어 수호야 수경.
왜?
엄마가 깜빡하고 안 갖고 왔대. 이거 뭐 안경이 없대. 물안경.
수호모자가 또 없어.
응, 뭐 잠수하고 싶은데.
차에 있는 거 아니야?
물안경 진짜 없어? 너무 이상해. 너무 되고 이상. 어, 나 어릴 때 이거 이렇게 했더니 그거 기억나. 유튜브 보다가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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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내 제일 좋아하는 거 어릴 때.
안녕하세요, 인사해.
안녕하세요. 재미.
응, 재미.
나 다시 할게. 어, 잠깐만.
너, 지, 안녕하세요. <laughs>
너는 날, 너는 날 머리부터 끝까지 다 쑥 눌렀잖아, 이거.
저희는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오, 별빛 장관처럼 반짝반짝거리네. 응.
현아, 이따 여기 맛있는 분이
볼게요.
시원한 건 먹고 시원한 거. 오, 이거 잘 먹어. 오, 오 먹방.
새우, 새우 수영.
응. 살 까줘? 새우?
어, 새우 까줘.
응. 저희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
음.
짜장 새우 드실 분 드실 분 해주세요.
어, 먹을, 먹을 사람 혼자.
일단 이수 안 먹었으니까 먼저 드리겠습니다.
이수
뜨거. 여기까지. 어때?
맛있게. 울어 갑자기.
자, 이번에는
오, 대박.
뜨거, 뜨거.
뜨거, 뜨거.
자,
레몬 뿌려서 먹어.
자.
이게 뭐예요?
몰라, 그냥 갖고 와봤어.
먹는
뭐 찍어 먹는 거 줬어야지. 이거 그냥 과자 안 먹고.
아, 이거 먹는 거네.
오징어 뭐야 이거?
우와.
딱바닥 귀여워.
이수, 어디 가요?
네. 네?
응.
조심히 들어가요.
조식 먹으러 가요?
네.
<laughs> 잘 잤어요, 어제?
네.
<laughs> 얼굴이, 응.
근데 엄마가 아빠를 옆차기를 쳤대.
내가 찬 게 아니고 수호가 찼다니까요. 그것이.
뭐지?
그 닭죽 갖다 줄까? 닭죽? 닭죽 갖다 줄까? 미역국 갖다 줄까?
응.
닭죽.
아, 미역국!
내 머리를.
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?
응.
너가 여기 앉을래?
뭐야? 여기 깨지 말고 여기다 깨. 팍. 뭐. 여기도 안 되면 머리로 깨.
응?
머리?
알겠어.
야, 미역국에 밥 말아 먹을까?
맛이 안 나.
더 추가해줘, 마.
진짜 궁금한 게 이거예요.
너 먹방 찍는다. 계란 두 개.
이거, 이거 이수 눈알.
나가 또.
이거 눈알. 눈알.
이게 제일 맛있다.
노른자 맛있는데 왜 안 먹어?
왜, 왜, 점심보다 더 괜찮아요. 왜 이 얼굴밖에 안 보여?
응. 이거, 이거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, 그치, 시원아?
응, 이모, 저 여기에 뭐 붙였어요.
응. 뭐?
기침 때문에 어제 밤에
그랬어? 아, 기침이 많이 나서? 뭐?
아니야, 응.
와, 수겸이 되게 잘 먹는 걸로 나온다.
맛있어.
닭죽?
죽, 죽. 안 찍어 먹어?
아, 여기.
미역국도 맛있는데?
어제 약도 안 먹이고 잤어.
여보가 최고야.
약을 꼭 내가 먹어야 돼. 내가 먹여야 돼.
한 열...
이거는 팥 같아요. 팥.
오빠 어디서 잤어요?
응?
어디서 잤어요?
팥, 나 다시 할게.
Always there to give you advice, help you find the wrong from the right.
올라가고 그다음부터 생각이 안 나.
Even when you're not in their sight, you'll be alright. Just look at the big wide world we're living in. Yeah.